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드리는 거 너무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제가 ohora 네일 후기 하려고 가져왔는데요. 전에 영상 찍었을 때는 램프를 사용하지 않았었어요. 제가 너무 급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쿠팡에서 구매를 했어가지고 램프가 없었는데, 그랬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그 ohora 네일 사이트에 직접 들어가서 구매를 해서 회원가입해서 이 램프까지 같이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거로 한번 해보려고 영상 찍게 됐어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밖에도 못 나가고 할 게 별로 없어가지고 오늘은 이거 네일 하는 영상 찍으면 어떨까 해서 영상 찍게 됐어요. 사실 저도 전에 했던 거는 잘 된 편이긴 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얼마나 잘 나올지 잘 모르겠어서 지금 좀 기대가 되는 상태입니다. 우선 주문을 해서 온 걸 보니까 램프 하나랑 이렇게 네일 세트 하나가 왔어요. 너무 귀엽게 램프가 들어있어요. 전에 했을 때 이걸 사용해보지 않아서 지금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ohora 네일을 할 때 마지막에 이 램프로 구워줘야지만 좀 지속력이 오래 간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할 때는 이걸로 한번 구워보려고 해요. 근데 아쉽게도 이게 무선이 아니고 유선이어가지고 꼭 선이 이어진 상태에서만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램프를 켜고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LED 등이 들어와요. 짜잔! 역시 영상에서 봤던 거랑 똑같이 이렇게 겹겹이 굳혀서 그런지 되게 두툼하게 나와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래가지고 완벽한 젤네일로 할 수 있다고 하나 봐요. 이걸로 하고 나서 이 램프로 굳혀주면은 엄청 오래 간다고 해요. 어쨌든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짜잔! 아까 그 때려다 못 뗀 걸 떼고 붙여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손톱깎이로 잘라주면 잘 잘린다고 해요. 제가 이거 영상에서 봤는데 이렇게 커터칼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셔도 무관하다고 합니다. 짜잔! 이거를 어차피 젤 네일 이거 굽는 램프로 굳힐 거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고 조금 길게 놔둔 상태에서 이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저는 할 때마다 유분 제거를 할게요. 유분 제거하고 이제 첫 번째로 필름을 먼저 떼고 필름 잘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네일도 떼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뭔가 촥 붙네요. 완전 대박. 이렇게 하고 칼 사용하실 때 조심하세요. 여러분은 그냥 칼 사용하지 마시고 그냥 칼 말고 손톱깎이 사용하세요. 위험하니깐요. 이렇게 짜잔! 이렇게 대충 일단 끝을 내고요. 그리고 여기 들어있는 이제 가는 걸로 갈아주면 돼요. 이제 이 램프를 사용할 건데요. 이렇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30초짜리를 먼저 구웠는데요. 오, 오, 이유. 단단해졌어요. 이 단단해진 상태에서 이제 이거 이제 마지막으로 제대로 갈아줍니다. 제가 이 ohora 네일을 오늘 완성했는데요. 생각보다 저는 너무 잘 된 것 같아서 만족스러운데 보시는 분들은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생각보다 굽고 나니까 단단해져서 생각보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보이시나요? 아주 만족합니다. 이렇게 오늘 ohora 네일 리뷰는 끝이 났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